여러가지 테스트를 복합적으로 해드릴게요. 잠겨져 있고 똑같이 일 돼 있고요. 그리고 라인이 많이 부족합니다. 라인은 여기 보시면 스풀이 여기 꺾이는 부분이 있죠? 여기까지는, 아유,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구나. 스풀이 여기 꺾이는 부분이 있잖아요. 여기까지는 채우셔야 돼요. 이, 지금 현재는 한 팔십 퍼센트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라인이 많이 부족한 겁니다. 어, 그리고 요거는 임시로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요. 그 캔 뚜껑 그때 전화상으로 설명했던 그걸 올려놓으시고 나사 끼시면 돼요. 음, 잠깐만요. 스타 드랙 잘 됐어요. 드랙 세팅도 잘 됐어요. 네, 여기 지금 같이 보내는 부속은 꼭 보관하고 계세요. 원복할 때 꼭 필요한 부속이니까 꼭 보관하고 계시고요. 그리고 클러치 누르고 똑같이 잠깐만 약간 움직였을 때, 예, 이 정도 했었죠. 일, 아까 전에 팔, 칠, 팔 초랑 십 몇 초였죠. 예, 어떻게 됐건 대충 그거보다만 높으면 되는 거니까요. 아니, 초를 시작 안 했구나. 삼십에 시작했습니다. 이십사 초, 이십오 초 대충 그 정도요. 한 번 더. 이십이 초 이번에는 한 번 더. 삼십 초에 시작할게요.
이십사 초 잘 나왔습니다. 클러치 누르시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움직인다고 쳤을 때 잠그다 보면 어느 순간에 딱 안 움직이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. 안 움직이는 지점에서 그게 열두 시라고 쳤을 때 열한 시 정도까지 풀어주세요. 살짝 움직이죠? 이 상태로 브레이크는 얘를 많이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주세요. 일, 이, 삼, 사 이걸 이용해서 세팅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 드래금 세팅을 했고, 핸들 조립 관련된 했고, 그 다음 여러 가지 부분에 공구 사용 흔적이 있는데, 어, 공구 사용은 좀 미숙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안에 부분도 보니까 좀 있었고요. 보여지는 요, 요런데 요런데 오염은 제거를 했지만 안에도 조금 문제가 조금 있더라고요. 참고하시고 시즌 오프 하신 다음 한번 의뢰하시길 바랍니다. 노브 베어링도 그닥 좋은 베어링이 들어있지 않아요. 참고하시고 이거는 꼭 끼고 쓰세요. 핸들은 조립 잘 해놨습니다. 핸들 조립이 너무 잘못했어요. 예. 지금 이게 정상이니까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끝!